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녀 비르짓다의 15기도문 중 시작기도. 오 예수님, 주님의 넘치는 사랑으로 저희의 냉정함을 극복하도록 하소서. 올리브산에서의 주님의 거룩한 수난을 묵상하고 그 신심의 기도를 전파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의 은총을 강물처럼 쏟아주소서. 주님께 간구하오니 적어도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제 영혼과 마음으로 주님께서 올리브산에서 죽음의 두려움을 당하신 것을 생각하며 마음 아파함으로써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통회 개가하고 할 수 있는 데까지 주님과 일치하게 하소서. 찬미하올 예수님, 주님께서 겟세마니 동산에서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저희 죄로 인한 너무나 무거운 짐을 홀로 맡아지시고 완전히 속죄하여 주셨습니다. 그 죄를 없애기 위해 주님께서는 피를 흘리시기까지 하셨사오니 저희에게 완전한 통회의 선물을 허락하여 주소서. 오 찬미하올 주 예수님, 엄청난 괴로움을 이겨내신 겟세마니 동산에서의 주님의 강력한 싸움을 의지하여 비오니 저희에게 특히 가장 많이 당하는 유혹을 이기는 참된 승리를 안겨주소서. 오 수난당하신 예수님, 이 잔을 저에게서 거두어 주소서. 그러나 이것이 제가 마시지 않고는 치워질 수 없는 잔이라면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하며 번민에 쌓여 기도하시고 죽음에 이르는 배신의 아픔을 당하신 그날 밤을 보시고 매우 쓰라림 받고 있는 영혼들을 비추어주소서. 주님의 거룩한 뜻을 깨닫고 채워드릴 수 있도록 그들을 비추어주소서. 그리고 저희로 하여금 너무나 큰 고통을 받으셨던 주님의 그 놀라운 싸움을 생각하고 묵상하게 해주시며 자신과의 싸움에서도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오직 아버지의 것으로만 승리하게 하소서. 오 예수님, 찬미 받으소서. 이 시간에 주님의 그 신음소리를 듣고 억천만 간장이 녹아나는 아픔 속에 눈물로 기도하오니 찬미 받으소서. 오 예수님, 피땀을 흘리며 무서운 죽음과의 마지막 싸움에서 너무나 처참하게 버림을 받아 말할 수 없는 외로움을 겪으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미하오니 찬미 받으소서. 오 예수님, 감미로운 예수님, 그런데도 말할 수 없는 쓰라림을 받으신 예수님, 찬미 받으소서. 오 감미로운 예수님, 이루 다 헤아릴 길 없이 인간의 모든 고난을 한 몸에 겪으신 하느님이시면서 인간이 되신 주님, 떨리는 마음에서 나오는 이 기도로 찬미하오니 찬미 받으소서. 오 영원하신 하느님 아버지, 겟세마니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피땀 흘리시며 당하신 죽음의 불안과 십자가 죽음의 희생과 일치하여 앞으로의 모든 미사 성제를 아버지께 봉헌하나이다.
제1기도. 올리브산에서부터 가시관을 쓸 때까지 당하신 예수님의 고통. 오 예수님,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의 영원한 즐거움이시요 넘치는 기쁨이시며 온갖 부러움을 초월하는 환희시여 모든 죄인들에게 구원의 희망이 되시며 저희들을 사랑하시어 저희와 같은 인성을 취하시고 저희 가운데 저희와 함께 계시는 분이시여 영원으로부터 하느님에 의해 계획된 강생의 순간부터 특히 당신의 거룩한 십자가상 수난의 때가 가까워질 때까지 주님께서 참고 견디어내신 고통을 다시 생각해 주소서. 기억해 주소서. 오 주님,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드실 때 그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그들에게 당신의 성체와 성혈을 주시며 인자로이 그들을 위로하시고 또 다가올 수난에 대하여 그들에게 알려주신 일을 생각해 주소서. 기억해 주소서. 지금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니 너희는 여기 남아서 나와 함께 깨어 있어라 하시며 근심과 번민에 쌓여 기도하셨을 때 받으신 쓰라린 괴로움을 다시 생각해 주소서. 영원하신 왕으로 환영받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 유다스에게 배반을 당하시고 당신이 뽑으셨던 이스라엘 백성의 무리들에게 잡히셨으며 거짓 증언에 따라 고발되고 세 사람으로부터 부당한 판결을 받으셨을 때와 십자가 죽음의 고통에 앞서 온몸에 받으신 모든 공포와 번민과 아픔을 생각해 주소서. 기억해 주소서. 악당들이 주님의 옷을 벗겨버리고 조롱하며 홍포를 둘러 입히던 일을, 주님의 얼굴과 눈을 가리우던 일을, 기둥에 묶어놓고 채찍으로 갈기갈기 짓이기며 때리고 나서 머리에 사정없이 가시관을 덮어씌워 피가 줄줄 흐르는데도 불구하고 손에 갈대를 들게 하며 갖은 조롱을 다하던 일을, 그리고 그 모욕과 폭행으로 인해 기진하셨던 일을 생각해 주소서. 주님께서 십자가상 수난과 죽음에 앞서 참아받으셨던 이러한 모든 고난과 수난을 생각하시어 저희가 죽기 전에 참다운 통회와 진실하고도 완전한 고해를 할 수 있게 하시고 자신의 모든 죄에 알맞는 보속을 하게 하시며 용서의 은총을 내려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제2기도 예수님께서 멸시받으심. 오 예수님, 천사들의 참다운 자유이며 기쁨의 낙원이시여 악당들이 주님을 성난사자처럼 에워싸고 수많은 모욕과 침뱉음과 매질과 찢겨 할킴과 그 밖에 전혀 들어본 적도 없는 잔인함으로 마구 주님을 괴롭혔을 때 참고 견디셨던 공포와 적막을 생각하소서. 오 구세주님, 간절히 비오니 그러한 괴로움과 모욕을 상기하셔서 저희 모두를 보이는 적과 보이지 않는 적으로부터 구하여 주시고 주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영원한 구원의 완성에 이르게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제3기도 십자가에 못 박히심. 오 예수님, 어떠한 것으로도 제한될 수 없는 지극히 전능하신 하늘과 땅의 구세주시며 그 전능하심으로 천지 만물을 감싸 안으시고 섭리하시며 보호하시는 주 예수님, 유다인들이 주님의 거룩한 손과 발을 크고도 묵직한 못으로 쾅쾅 마구 십자가에 못 박고 나서도 화가 풀리지 않는 듯 또다시 참혹하게 찢겨진 상처를 후벼대며 십자가를 사방으로 비틀고 당겨 뼈 마디마저 빠져나가게 했을 때 참으셨던 그 극심한 고통을 다시 생각하소서. 오 예수님, 주님께 간구하오니 숭고하고 성스러운 십자가상의 주님의 고난을 저희에게 되새겨 주시어 저희로 하여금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사랑하게 해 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제4기도 예수님 당신을 못 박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심. 오 예수님, 저희의 상처를 당신의 상처로서 고치시고자 십자가 위에 높이 달리신 천상의 의사여, 주님께서 받으신 상처와 고통, 그리고 그것에 더 가중된 형고와 전에는 전혀 상상할 수 없었던 부어오른 주님의 거룩한 팔다리의 아픔을 생각하소서. 주님께서는 머리에서 발끝까지 온몸의 상처를 받지 않은 곳이 하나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모든 고통을 잊으시고는 오히려 당신 자신을 못 박는 자들을 위하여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소서. 그들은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모르고 있나이다 하고 하느님 아버지께 기도하신 일을 기억하소서. 그 크신 자비와 고통을 다시 생각하셔서 당신의 혹독한 수난을 통해 저희 안에 완전한 통회의 은총을 허락해 주시고 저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제5기도 통회하는 죄인들에 대한 예수님의 자비심. 오 예수님, 영원한 광명이시며 빛의 거울이신 주님, 주님의 거룩한 수난의 공덕으로 인해 주님의 지존하신 천주성의 비단에 구원될 자들을 미리 생각하시면서 죄 때문에 단죄받을 수많은 무리들을 보시고 그들이 희망을 잃고 비참하게 될 것을 안타깝게 여기시며 탄식하실 때 겪으셨던 그 외로움을 생각하소서. 주님의 그 깊은 자비와 애절한 연민으로 십자가의 오른쪽 강도에게 오늘 네가 정녕 나와 함께 낙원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시며 보여주신 그 자비심을 의지하여 주님께 간구하오니 오 감미로우신 예수님, 죽을 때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제6기도 예수님의 십자가상 유언. 오 예수님, 가장 사랑하올 분이시며 우리의 희망인 왕이시여, 극악한 죄인처럼 옷을 벗기우고 십자가 위에 못 박혀 올려졌을 때 참으셨던 그 슬픔을 생각하소서. 그때 다른 친척과 제자들은 비급하게 주님을 저버리고 말았지만 죽음의 고통 중에서도 당신 곁에 서 계시는 어머니 마리아께 주님께서는 어머니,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하셨고, 제자 요한에게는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오 구세주님, 간절히 비오니 주님의 거룩하신 어머니 마리아의 영혼을 꿰뚫고 가슴을 찔렀던 지극한 고통의 칼날을 생각하셔서 저희의 몸과 마음이 온갖 고난과 번민을 당할 때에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또한 저희가 당하는 모든 시련 중에 특히 죽을 때 저희를 도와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제7기도 예수님의 목마름. 오 예수님, 인류 구원을 목말라 하시며 인류에 대한 지극한 사랑으로 괴로워하신 구세주님, 십자가 죽음의 고통 속에서도 목마르다 하신 그칠 줄 모르는 자비와 사랑의 샘이시여, 주님께 간구하오니 저희의 모든 행실을 완독으로 이끌어 주시며 저희 마음속에 완독으로 나아가려는 열망의 불을 놓아주소서. 또한 저희가 육신의 욕망과 현세의 허욕에 불타고 있을 때에 저희 안에 그 뜨거운 욕정을 꺼주시며 사라지게 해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제8기도 예수님께서 쓰디쓴 초와 쓸개를 맛보심. 오 예수님, 저희 마음을 감미롭게 해주시며 정신의 기쁨을 주시는 구세주님, 저희에 대한 사랑 때문에 십자가 위에서 초를 마시고 쓸개를 맛보셔야 했던 그 극심한 쓴맛을 생각하시고 저희의 염원을 들으시어 저희의 병든 영혼을 치유해 주시고 저희가 살아가는 동안과 죽을 때 존귀하신 성체와 성혈을 합당하게 받아 모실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해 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제9기도 예수님의 십자가상 번민의 외침. 오 예수님, 크나큰 덕망으로 저희 마음의 기쁨이 되시는 주님, 죽음이 가까워올 때 극렬한 아픔의 바닷속에 던져진 채 유다인들로부터 지독한 모욕과 멸시를 받으셨으며 나의 하느님, 나의 하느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고 성부께 절망적인 번민을 큰 소리로 외치실 때 참고 견디셨던 고통을 생각하소서. 그 고통을 의지하여 주님께 간구하오니 오 구세주 예수님, 저희가 죽음의 공포와 고통을 당할 때 저희를 도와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제10기도 예수님의 수많은 상처. 오 예수님, 모든 생명과 덕의 시작이며 마침이신 주님, 저희를 위하여 머리에서 발끝까지 온통 극심한 고통의 깊은 구렁 속에 내버려졌던 일과 온몸의 상처로 극도의 아픔을 겪으신 것을 생각하셔서 주님을 사랑하는 저희들이 쉽고도 너그러운 당신의 계명을 단순한 사랑으로 지켜나갈 수 있도록 가르쳐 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제11기도 예수님의 깊은 상처. 오 예수님, 한없이 깊은 자비의 샘이신 주님, 간절히 바라오니 당신의 뼈마디 속까지 존재의 깊숙한 곳까지 관통한 지극한 고통의 상처를 생각하셔서 스스로 배반하여 넘어지고 비참해져 버린 죄인인 저희를 죄악으로부터 끌어내 주시고 저희를 향해 정의의 손을 펴신 주님의 얼굴로부터 저희를 숨겨주시며 주님의 은호가 지나갈 때까지 주님의 상처 속에 저희를 숨겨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제12기도 예수님의 피 흘린 상처. 오 예수님, 진리의 거울이시요 일치의 모상이시며 자비와 사랑의 햇불이신 주님, 주님의 머리에서 발끝까지 거룩한 성혈로 붉게 물들어버린 찢겨진 엄청난 상처를 생각하소서. 저희를 사랑하시기에 당신의 지극히 깨끗하신 육체 속에 묻어버리며 흡수해버린 오 위대하고도 우주적인 고통이여, 사랑하올 예수님, 저희를 위해 주님께서 하시지 않은 것이 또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느님이신 당신께서는 저희에게 주고자 하시는 온갖 참된 선과 모든 기쁨의 보고이시며 영원히 복되고 감미로우신 주님이시오니 당신 수난에 대한 성실한 묵상으로 저희 영혼 속에 그 수난의 열매가 새로워지게 하소서. 또 주님을 영원히 배울 수 있을 때까지 주님의 사랑을 저희 안에 매일 증가시켜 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제13기도 예수님의 마지막 두려움과 완성. 오 예수님, 불사불멸의 왕이시며 무적의 왕이신 주님, 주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기진맥진하여 몸과 마음이 극도로 지쳤지만 저희를 구원하시려는 아버지 하느님의 거룩한 뜻을 다 완성하셨기에 이제 다 이루었다 고 하시며 고개를 떨어뜨리실 때 참고 견디신 그 마지막 두려움과 고통을 생각하소서. 그 고통과 슬픔에 의지하여 주님께 간구하오니 제 영혼이 몹시 괴로운 죽음의 마지막 시각에 이르렀을 때 제 인생을 완성할 수 있도록 자비의 은총을 내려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제14기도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심. 오 예수님, 하느님 아버지의 독생 성자이신 주님, 아버지, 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하시며 주님의 영혼을 영원하신 성부께 드리시고 단순하고도 완전한 마음의 청빈을 봉헌하시던 일을 생각하소서. 그때 주님의 몸은 저희 죄를 대신 기어갖기 위해 찢겨지고 성심은 산산이 부서졌으며 내장은 온전히 비워지고 열려진 채 마지막 숨을 거두셨나이다.
그 거룩한 죽음에 의지하여 모든 성인의 왕이신 주님께 겸손되이 간구하오니 악과의 싸움에서 기진맥진된 저희를 위로해 주시며 마귀와 육신과 세속을 이길 수 있게 저희를 도와주소서. 그리고 이 세속에 대해서는 온전히 죽고 주님만을 위해 온전히 살기를 간절히 청하오니 죽을 때 주님께 돌아갈 몸인 저희를 너그러이 받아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제15기도 예수님께서 마지막 피를 쏟으심. 오 예수님, 풍성한 열매를 맺는 포도나무이신 주님, 포도송이에서 짜여져 나오는 포도즙처럼 당신의 거룩한 몸으로부터 흘러나온 그 많은 성혈을 생각하소서. 주님께서는 창에 찔린 옆구리에서 한 방울도 남아있지 않을 때까지 피와 물을 다 쏟으심으로써 온몸의 모든 기운과 체까지 시들고 뼛속 골수까지 말라버렸으며 십자가 위에 올려진 주님의 섬세한 육체는 파괴되고 말았나이다. 그 극심한 수난과 그 거룩한 성혈을 의지하여 주님께 간구하오니 오 사랑하올 예수님, 저희 죽음의 마지막 순간에 저희 영혼을 받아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마친 기도. 오 사랑하올 예수님, 밤낮으로 흐르는 통회와 사랑의 눈물이 매일의 제 양식이 되도록 제 마음을 꿰뚫으소서.
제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로 회개하여 언제나 주님께서 거처하시는 집이 되고 제가 하는 모든 말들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며 제 생의 마지막을 미소로서 마무리할 수 있게 하유소서. 그리하여 영원한 천상가정에 합당한 자 되어 모든 성인 성녀들과 함께 영원히 주님을 찬미하게 하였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